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힘든 일은 로봇이, 현대차 미국 공장의 비밀은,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3월 31일 중앙일보 박영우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조지아주 HMGMA에 가보니 이건 현대차 미국 공장을 말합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이 차체 품질 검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27일 미국 조지아주 서배너 엘라벨에 위치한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칸, 방금 말씀드린 HMGMA 이 공장이 공장 내부 차량 외관 품질 검사장에는 현대차그룹의 로보틱스 계열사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차량 생산의 마지막 단계는 이 네 발 달린 로봇이 사람 대신 도맡다시피 했습니다. 스팟은 장착된 카메라로 위치를 옮겨가며 사람이 보기 어려운 부분을 꼼꼼하게 촬영했습니다. HMGMA는 현대차 그룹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가까운 로봇이 사람이 했던 어렵고 까다로운 공정에 대신 투입됩니다. 이런 특징은 공장 외관에서부터 확연히 나타났습니다. 자동차 공장에서 들리는 특유의 요란한 굉음이 들리지 않다시피 했고, 건물 외관 역시 하얀색으로 마감해서 공장보단 연구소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차량 패널을 생산하는 프레스 공장에서도 로봇의 역할이 컸습니다. 우선 6800톤급 고속 프레스 5대가 연신 강판을 누르며 차량 패널을 생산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차량 패널은 로봇이 100% 정렬하고 운반하게 됩니다. 차체 공정에서는 더 다양한 로봇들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노란색 로봇팔이 일사불란하게 용접과 차량 조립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로봇과 AI, 인공지능 비전 기술을 융합한 스마트 조립 시스템으로 차체 공정의 자동화율을 100% 끌어올렸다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조립 중인 공정 사이 차량 운반은 자율주행 운반 로봇 AGV가 담당했습니다. 각 조립 공정에서 필요한 부품을 운반할 때는 자율이동 로봇 ARM이 등장했습니다. AMR 로봇은 스스로 장애물을 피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완성된 차량은 사람이 아닌 주차 로봇이 이동시킵니다. 로봇 한 쌍이 앞바퀴와 뒷바퀴를 각각 들어올려 차량을 주차시킵니다. HGMB 투입된 로봇은 950대에 달합니다. 대단하죠? 자율주행 운반 로봇 200여 대, 주차 로봇 48대, 용접 및 도장 공정 700여 대가 투입됩니다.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그들의 미래 비전과 첨단 제조기술 역량을 집약한 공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HMGMA에서는 귀마개를 한 작업자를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공장과 달리 소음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